충남 부여 깐밤 1kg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 상품 충남부여 깐밤 1kg 판매합니다. 생밤은 비타민과 탄수화물 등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비타민 A, B, C가 많이 들어있어 면역력이 약하거나 피로누적, 감기 및 몸살 예방에 도움이 될 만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. 깐밤을 그냥 간식처럼 드셔보세요. 군밤, 찐밤, 갈비찜, 맛탕, 약밥 등으로 드셔보세요. 충남부여 깐밤 1kg, 판매가격 25,000원 무료 배송. 충남 부여 깐밤 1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1. 단순 변심 또는 맛을 이유로한 사유. 2. 판매자와 협의 없이 반송 또는 수취 거부. 3. 고객의 부재 또는 보관 부주의로 인한 상품 변질. 4. 수령인 정보 오기재로 인한 오배송 및 반송. 5. 배송 중 파손, 변질 시 사진 자료 미전달 및 판매자 동의 없이 사용, 폐기한 경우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.com.